사실상 첫날은 선생님의 심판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날 재미있게 보내지 않으면 그 다음 주에 바로 이탈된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은 피아노 학원을 인수하시려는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이것만큼은 꼭 챙기셔야 하고 정말 필수적인 내용들만 담았으니까 하나하나 놓치지 말고 꼭 챙기시기를 당부드릴게요. 1번 경쟁 학원을 모두 서칭. 1-2 경쟁 학원 중에 가장 위협적이고 잘 되는 학원의 특징을 살펴보기. 1-3 경쟁 학원들의 모든 장단점을 파악하기. 1-4 경쟁 학원들을 이길 나만의 장점을 3가지 이상 찾기. 2. 경쟁 학원과는 분명히 다른 차별화된 내용으로 인스타, 블로그에 홍보하기. 2-2 피아노 학원 중에 현재 아주 성행하고 있는, 성업하고 있는 학원의 블로그와 인스타를 팔로우해서 참고하기. 3. 네이버 플레이스 등록하기. 네이버 플레이스는 사업자 등록부터 하셔야 합니다. 3-2 네이버 플레이스에 화사하고 예쁜 학원 내부 사진을 올려두기. 4. 학부모님들께 보낼 공문을 미리 작성해두기. 5. 아이들의 이름과 학년, 개인별 성격 등을 외워두기. 6. 개원날에는 무조건 즐거운 분위기로 아이들을 맞이하기. 6-2 개원날 모든 학부모들에게 오늘 수업에 대해 피드백하기. 6-3 개원 한 달 후에 다시 모든 학부모들에게 아이들의 달라진 긍정적인 모습을 피드백하기. 6-4 개원 날부터 매일매일 인스타와 블로그에 학원 일상을 업로드하기. 6-5 개원 이후 동네 많은 학부모들을 인스타 팔로우하기. 6-6 개원 이후 운영 내내 두세 달에 한 번씩 동영상 피드백을 하기. 7. 오늘부터 매일매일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더 즐겁게 학원을 다닐 수 있을지 생각하기. 8. 어떻게 하면 학부모님들이 학원을 더 신뢰할 수 있을지 생각하기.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각각 항목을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1번 경쟁 학원을 모두 서칭하기. 한 학교를 바라보고 몇 개의 학원이 있는지 아시는 것은 학원 운영의 첫 단추예요. 무슨 무슨 동 피아노 학원으로 검색을 해서 학원, 교습소, 홈레슨, 개인 레슨 모든 사항을 파악하세요. 1-2 경쟁 학원 중에서 가장 위협적이고 잘 되는 학원의 특징을 살피기.
한 학교의 전교생을 아주 많이 독점하고 있는 강력한 학원이 있을 수도 있고 고만고만한 인원으로 여러 학원에서 나누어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 현황에 대해서 파악을 하시고 만일 특정 학원이 매우 강력하다면 그 학원이 무슨 장점을 가졌기에 무슨 특징으로 강력해졌는지를 파악하시고 웬만하면 그 장점과 반대되는 컨셉을 잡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2-2 피아노 학원 중에 아주 성업하고 있는 학원의 블로그와 인스타를 팔로우해서 참고하기. 여러 피아노 학원들이 블로그와 인스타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선생님들이 너무나 양질의 정보를 많이 올리시기 때문에 배울 내용은 좀 배우고 더 수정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수정하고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하셔서 본인 SNS에도 활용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원을 운영하는 동안에는 운영 내내 SNS를 하셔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SNS를 하지 않고 성업하는 것도 물론은 있긴 하지만 설령 있다 해도 경쟁 학원이 단 하나라도 생기면 무너질 것은 아주 확실하기 때문에 운영 내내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4 경쟁 학원을 이길 나만의 장점을 3가지 이상 찾기. 보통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나의 레슨 특징, 예를 들어서 나는 편안하게 레슨하고 무섭지 않고 꼼꼼히 가르친다 등의 특징은 사실상 모든 학원의 원장님들이 다 갖추신 거기 때문에 선생님만의 강력한 강점이라고 하기에는 많이 빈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뛰어넘는, 정말 이거는 나만 가지고 있는 장점을 3가지 이상 찾으셔야지 이미 성해가고 있는 다른 학원들을 뛰어넘을 만한 본인의 강력한 장점이자 특징이 될 수 있습니다. 1-3 경쟁 학원들의 모든 장단점을 파악. 독점하고 있는 학원이 없다면 경쟁 학원의 모든 장단점을 파악하셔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해당 동네에 5개의 피아노 학원이 있다면 5개 학원을 모두 장단점을 파악하시고 그 장점보다 뛰어넘을 만한 장점을 갖추시고 반대로 단점은 보완할 만한 특징을 갖추세요. 예를 들어서 놀이 위주의 특강 위주의 학원들이 많은 분위기라면 원장님께서는 좀 더 학구적으로 컨셉을 잡으시거나 반대로 고학력의 원장님들이 계신 입시 학원이 독점하고 있다면 선생님은 그 반대로 좀 더 즐겁고 재미있게 재밌는 특강이 많은 학원으로 컨셉을 잡으셔야 초반에 강력한 컨셉을 잡으실 수 있는 거예요. 2. 경쟁 학원과는 분명히 다른 차별화된 내용으로 인스타, 블로그에 홍보하기. 위에 말씀드린 나만의 장점 3가지 이상을 미리 올리셔야 해요. 인수 전에 블로그와 인스타를 개설을 하셔서 개원 전에 이 모든 것들을 홍보하셔야 하니 지금 당장 인스타 블로그를 개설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홍보를 바로 지금 시작을 하시고 무슨 무슨 동 피아노 학원이라고 검색했을 때 네이버 최상단에 노출이 되어야 해요. 방문자 50 이상, 조회수 100 이상의 블로그 조회수가 나오도록 내용에 많은 공을 들이셔야 합니다.
3. 네이버 플레이스 등록. 단 사업자 등록부터 하셔야 하는데요. 네이버 플레이스는 정말 동네 작은 상점도 요즘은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등록을 하시고 사진이나 위치나 이벤트나 후기 등 모든 것들을 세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검색을 했을 때 나오지 않는 학원은 마치 유령 사업장처럼 보이기가 매우 쉬워요. 플레이스는 지금 당장 시행을 하세요. 3-2. 네이버 플레이스에는 화사하고 예쁜 학원 내부 사진을 올릴 것. 사진은 무조건 밝고 화사하게, 그리고 사진보다는 사실 동영상이 더 좋아요. 아이들의 웃는 모습이나 신나는 수업 현장이나 선생님의 얼굴이 드러나거나 레슨 모습이 드러난다면 더 좋습니다. 4. 공문 작성을 미리 해두기. 문자로 공문을 미리 준비해 두시는데 매우 정성 들여서 단 하나의 맞춤법도 틀리지 않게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이모티콘과 교양 있는 어투, 교육자의 마인드가 느껴지는 내용이 잘 어우러져야 하는데요. 필수로 들어가야 하는 내용을 예로 알려드릴게요. 간단한 인사말, 간단한 본인 소개, 인수인계를 위해서 이전 원장님과 수일 동안 상의하고 공동수업을 진행했으며 4. 따라서 아이들이 저를 낯설어하지 않을 것으로 사료된다는 내용. 5. 학원의 장점이었던 이런 것들은 이어나갈 것이고 6. 보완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추가할 것이고 7. 무엇보다 아이들이 음악 안에서 행복할 수 있도록 무한한 사랑으로 지도할 것이며 8. 갑작스러운 소식에 놀라셨겠지만 믿고 맡겨주시고 궁금함이 생기지 않도록 자주 피드백을 드릴 것이고 9. 더욱 성장하는 아이들의 모습, 즐겁게 배우는 아이들의 모습으로 보답을 드리겠다는 내용, 그리고 10. 감사 인사, 끝인사, 이렇게 내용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5. 아이들의 이름과 학년, 개인별 성격 등을 미리 외워둘 것. 이거는 아주 당연한 거기 때문에 이전 원장님께 꼭 요구를 하세요. 이 부분이 만약에 선행되지 않으면 첫날 굉장히 난항을 겪을 수 있습니다. 6. 개원날에는 무조건 즐거운 분위기를 아이들을 맞이할 것. 사실상 첫날은 선생님의 심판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날 재미있게 보내지 않으면 그 다음 주에 바로 이탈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의 컨셉을 유지하시되 무조건 즐겁고 행복한 분위기로 높은 텐션으로 수업을 이어나가세요. 6-2. 개원날 모든 학부모님들에게 오늘 수업에 대해 피드백할 것. 이것만 하셔도 사실 반은 성공이에요. 왜냐하면 학부모님들이 선생님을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먼저 연락하시기에는 좀 낯설 수 있으니까 원장님이 미리 연락을 하시는 거죠. 전화로는 떨릴 수 있으니 문자로 하시는 게 좋고, 조리 있게 적으시고 길이는 대여섯 줄 이상, 그리고 절대로 이게 전쪽이 아님이 드러나게 아이별로 특징과 성향을 파악해서 교육자의 말이 느껴지게, 그리고 상냥하게 적어서 보내셔야 합니다.
6-3 개원 한 달 후 다시 모든 학부모님들에게 아이들의 달라진 긍정적 모습을 피드백할 것. 이것을 실천하시면 신규 아이들이 조금씩 늘어날 거예요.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는 시점이고요. 다만 반드시 아이가 긍정적으로 변해 있어야 합니다. 피아노 학원 가는 것을 매우 좋아하고 집에서 스스로 연습을 하며 학원 얘기를 집에서 많이 하고 실력이 늘어 있어야 해요. 6-4 개원 날부터 매일매일 인스타와 블로그에 학원 일상을 업로드할 것. 이 과정을 몇 달 반복하셔야 입소문이 납니다. 내용은 교육자의 마인드가 느껴지게 실력이 느껴지면서도 화사하고 상냥한 선생님, 이 내용을 담으셔야 하고 아이들이 행복해하는 모습, 아이들이 준 편지, 선생님과 아이들이 웃고 있는 모습, 영상 등등으로 세팅을 하세요. 딱 봐도 아, 이곳은 너무 행복한 학원이구나, 실력이 정말 좋은 곳이구나, 여기서 너무 배우고 싶다, 우리 아이 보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력하게 들어야 해요. 6-5 개원 이후 동네의 많은 학부모님들을 인스타 팔로우할 것. 한 학부모님을 타고 타고 가서 많은 학부모님들을 먼저 팔로우하세요. 계속하라는 건 아니고요. 개원 초, 인수 초에만 하시라는 거예요. 반은 받아주시고 반은 안 받아주시지만 서서히 학부모님들이 먼저 팔로우를 하시게 될 거예요. 6-6 개원 이후 운영 내내 두세 달에 한 번씩 동영상 피드백을 할 것. 영상 피드백을 하지 않고 성업하는 학원은 거의 없어요. 있다 해도 단언컨대 옆 학원에서 그렇게 하는 순간 하락할 거예요. 영상 때마다 아이들 실력 향상은 당연히 시키시고 피드백은 아주 상세하게 정성에 정성을 넣어서 보내세요. 글에 익숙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하다 보면 늘기 때문에 계속 적으시고 계속해서 소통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7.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더 즐겁게 학원을 다닐 수 있을지 고민할 것. 8. 어떻게 하면 학부모님들이 학원을 더 신뢰할 수 있을지 생각할 것. 이 두 가지는 운영 내내 기억을 하셔야 하는데 아이들은 즐거워야 학원을 다니고요. 학부모님들은 학원장을 교육자로 신뢰해야 학원에 보냅니다. 여기까지인데요. 저도 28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학원을 시작했고 이전 원장님이 마무리 인사를 제대로 없이 가시는 바람에 인수 첫날부터 컴플레인이 오고 정말 난리도 아니었어요. 제가 바닥부터 시작해서 모두 스스로 익힌 내용들을 정말 가감없이 공유해드리는 내용이니 마음가짐을 조금 더 단단히 하시고 하나하나 더 확실하게 더 똑부러지게 준비하셔서 모두들 건승하시기를 바랄게요. 응원하겠습니다.